잠만 오래, 잠만 오래, 내만오라내만오라 잠만 오래, 잠만 오래, 잠만 오래, 잠만 오 위험하다, 바깥에 매달려서. 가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래, 잠만 오래, 잠만 래도이렇래 촬영하기 좋은 자래에 앉았네요 탭탭 탭탭 스 p 스 a p on s t o 스 stop stop o uh, p stop p s o p stop uh. stop s uh. 예, 한 대기차, 아, 대기, 앤 한, 한 예. 이 버스에서 네 명이 일한대요, 네 명. 운전사, 돈 받는 yeah. 사람, yeah. 차장 둘. Yeah. 이렇게 해서 네명이 버스를 yeah. 일한다 그러더라고바라 솔로앙. Yeah. 마녀들, 마녀들 한국에서는 기차길 위험하다고 못 다니게 하는. 아 그래요? <laughs> 그렇죠. 아 그래요? <laughs> 아 여기 이렇게 바로 기찻길 옆에 yeah. 집이 있네. Yeah. 아이고 얼마나 시끄러울까 기차 지나갈 때 바로 기찻길 옆에 이렇게 붙어서서네. 근데 지붕이 어 양철 지붕이라 이거 열 받으면 엄청 뜨겁게 생겼네. 아유 덥겠다 덥겠어. 저는 이제 집에 가면 빨래를 좀 하고. 예 빨래 있, 있대요. 빨래 하는 분 있대요. 아 그래요? 그분이 해주세요. <laughs> 예, 누가? 아 그래요? 맡겨도 예. 되는 거예요? 네. 제가 해도 괜찮아요. 아니 아니요, 빨리합니 아니, 아니. 어, 다 도착했네요. 여기 1층이 제가 묵고 있는 게스트하우스고, 2층은 주인집, 3층은 또 다른 분이 살고 있고, 4층이 우리 철수 쌤하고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집. 페이스 쿠크 유? 너? 후 후. 아마스 오 oh, 오케이. Okay. What is food? A fish. Fish. 아 uh, fish rice yeah. and dal. 오케이. Yeah, yes, okay. okay. yeah. 이게 마스메, 마숨이 만든. 야, 맛있게 먹겠어? 야. 오케이. 열심히 했어. 오래 달려. 아침 한사람 저녁 한 사람. 어. 아침 한 사람. <laughs>

네 아니 이렇게 식사 전과 후에 항상 이렇게 네. 하세요? 네. 식사 전에는 날마다 우리에게 평범한 노래가 있는데 아마 전 다른 노래 같죠? 아 아니 조금 들으니까 이제 알겠더라 아따 에쇼 지쇼바라? 이거는 아따 성령이요 에쇼 보소서 지쇼바라? 지본다라 생명의 여부이시죠 에쇼 아타 기본 아, 다라, 다라. 음. 생명의 영이시 음 다르푸르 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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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 대가는 어, 어. 이렇게 단순한 걸어 여기, 여기 1층이고, 애들하고 같이 사는 곳하고 제가 음. 있는 그 1층하고 다 해서 다 해서 200불 21,000이니까 200불 와 진짜 놀랍네요 아, 어떻게, 음, 이런 데에서, 네. 한국이면은 어떻게 이런 데서 한국이면 어떻게 이런 데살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한국이면뭐 이런 것만 해도 이야 yeah. 거실 있고. 1층까지. 네. 그다음에 <laughs> 여기도 오 어, 여기도 침실이 하나 있고. 여기 방 어, 있고. 들어왔다? 어, 그다음에 안방에. 여기가 화장실. 이제 화장실. 그다음에 네. 주방. 네. 식당. 저, 저, 화장실에 화장실을 아, 개조해 가지고는 창고로 우리 아, 안 쓰니까. 와. 네, 여기가 제일 시원해 식당. 음. 오늘 축제가 열렸습니다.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s it? Entry ticket সর্বশেষ নম্বর বিজয়ের জন্য তিরিশ নাম্বার বিজয়ী কিংবা বিজয়ী ভাবি খুশি ঘুরে প্রত্যেকটি কাউন্টার থেকে আপনার apnar pore lekha royeche ei form nai ansotosh rajya ka naam nai ei 얘가 서커스네. 염소, 염소 들었는데? 어. 거트 거트. 아, <laughs> 끝났습니다. Where is lion? Yeah? Where is lion? Yeah. Is this lion circus? Why? This circus name is lion circus. 정말 지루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니 이거 라이언 서포스였는데 라이언이 없네 <laughs> 아 집을, 짜는, 아, sorry. 집을, 집을 짜는구나 바이킹 탄다고 바이킹 바이킹 타기로 했습니다 바이킹 1 5 0아1 So 5 16 1 18 0 11 12 13 14 15 16하7 18 1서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아11 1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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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o scared. Yeah, it's scared. It's not safety. Yes, yes. Yeah. <laughs> oh! So scared. No belt, no belt. Well, no No belt, well, no no well, yeah. no well, yes. Yeah, no safety, yeah. 아, ah, yes. Dry pants, dry p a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높이 올라가서 무서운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This is Bangladesh, banana r e u 어, 그래요? 어. u s 이게 조금씩 다르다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네요. 살짝. 와. 여기서 살 사람은 아무도 없어 보이네. 구경만 하고. 이렇게 키고이 애들이 이거 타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태워주려고 <laughs> Good. Uh, y o u enjoy. Yeah. Oh, ah. This is good. Ah. <laughs> Hit. Huh? Like e a r l Yes. Oh. All i Ghost come here. 아, ah, ghost come here. 아. Yeah. 사람들 ah. <laughs> 이 친구가 이제 이제 얘기해줬는데. 이제 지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하고 싸우니까 이제 미국 상품 불매 운동이 일어난 거죠. 오, 한국에서요? 아니요. 여기서. 콜라를 안 먹는데요. 모조만 먹는데요. 모조만. 예. 네. 네. 그러니까. 네. 지원하니까 네. 그러니까. 네. 아, 이게 잘못이에요. 이거는 완전 한국 그 뻥튀기다. 티밥. 아, 밥밥이다 튀밥이죠. 튀밥. 티밥. 이건 섞어요. No? 이건 아. 섞어요. 아 그리고 매운 거를. 그 어즈 겨자 기름. 아 겨자 기름 오케이. 이 축제 이름이 꽃띠실바래요꽃띠실바꽃티실바인데어 꾸띄실바. 일년에 한번 하는 축제고 이곳에서 한달 동안 이렇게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우리 철수 선생님 아이들하고 같이 왔는데요. 어, 서커스는 좀지루했구요 놀이기구도 좀 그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Okay. See you. Meeting. See you. you. Yeah. 수고하셨습니다. Yeah. 하여튼 뭐, 네. 뭐, 축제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 오, 맹고. 오, 리치 있다. Ah, 리폰 라주스 칼리지. 형님 first. Assalamualaikum, waalaikumsalam. 안녕하세요.